꽈리고추 가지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지는 이렇게 좀 반듯반듯하면 좋겠죠. 요새 가지가 아주 맛있어요. 꼭지를 제거하고요. 한 3cm 정도 길이로 썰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편썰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너무 얇지 않게 이거를 기름에 볶지 않고 무치는 거예요. 요수럭을 딱 예열을 해주세요. 이거를 할 때는 너무 얇은 거보다 그래도 살짝 두께감이 있어야 돼요. 너무 얇으면 호로록 탈 수가 있어요. 기름을 안 넣기 때문에. 팬이 살짝 달궈졌잖아요. 그러면 가지를 넣어서요. 기름 안 붓고 굽듯이 얘를 익혀줄 거예요. 이렇게 무쳐서 가지를 하니까 기름에 볶는 것보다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. 수분이 나오니까 지지직하고 물소리가 들리죠? 수분이 나올 수 있도록 꼭꼭 좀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하면 벌써 익었잖아요. 그죠? 딱 익는 거는 표시가 딱 나요. 이렇게. 이게 가지가 수분이 많아서 기름을 안 부어도 타지 않아요. 고추, 가지는 다 이제 구워졌어요. 그러면 여기다가 꽈리고추를 넣어요. 꽈리고추를 또 이 열로 굽는 거예요. 사실 들어가는 재료도 간단하잖아요. 여기다 파마늘 넣고 그냥 양념 넣으면 끝이에요. 이제 꽈리고추 향이 싹 올라오잖아요. 이렇게 얼추 보면 가지도 다 익고요. 꽈리고추도 싹 익었어요. 요럴 때 우리 어간장을 살짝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불을 꺼주세요. 그러니까 쪼그륵 하게 되죠? 금방 불은 끄고요. 다진마늘, 다진파, 참기름, 깨소금 이렇게 해서 한번 살짝 자기김에 익혀주세요. 다 된 거예요. 이렇게 보면 꽈리고추가 쫙 붙죠? 네. 요게 식으면 더 쫙 붙어요. 이렇게 해서 완성! 꽈리고추 가지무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기름지지 않고 담백하고 맛있어요. 여름에 많이 나오는 식재료니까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